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하루도 즐거웠습니까? 예. 오늘은 고객을 사로잡는 웃음 기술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잘 웃고 계셔요? 네. 자, 웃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세상 살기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 일하는 것도. 어차피 인생은 힘들어. 그러다 보니까 보세요. 지금까지 살면서 엄마 뱃속에 태어날 때도 왜 울고 태어나죠? 힘들은지 아니까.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늙어, 늙어 죽을 때가 우리는 힘든 세상을 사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힘들어도 어떻게 해야 돼? 힘들어도 웃어야 돼. 요즘 봐보세요. 힘들어 죽겠다 그러죠. 근데 힘들어 죽겠다 하면서 안 죽고 살아요. 그렇게 계속 죽겠다면서 살고 살고 이렇게 왜 그렇게 힘들게 사는지, 기왕이면 인생 살 거 재밌게 살자고. 그래서 힘들어도 살겠다고 그렇게 보면서 멋지게 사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번 웃어볼까요? <laughs> 어렵죠? 왜 웃는 게 이렇게 좀 어색한지 아세요? 잘 안 웃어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세상 살면서 화내기가 쉬워요? 웃기가 쉬워요? 어떻게 알아 화내기 쉬우는지? 어, 화낼 때에 입 주변의 근육은 아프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수십 년 동안 화를 내봤기 때문에 입 주변의 근육은 굳어 있습니다. 지금요. 웃음보가 터지면 아구지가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죠. 왜 그럴까요? 웃지 안 해봤기 때문에 입 주변의 웃음의 근육은 굳어 있는 겁니다, 지금요. 그래서 오늘부터 뭡니까? 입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잘 웃으려면 저 따라서 고정관념 벗어나자. 자, 여기 계신 분요, 보면 제가 이런 게임을 하면 나이가 사십, 오십이 넘으신 분들은 저한테 이런 말을 해요. 강사님, 지금 갖고 놉니까? 이래요. 장난하냐고. 왜 그런지 아세요? 이 게임에 적응을 못해요. 적응을 못해요. 그래서 아이들은 창의력이 있어서 금방 이 게임에 적응을 해요. 근데 어른들은 적응을 못한다는 것을 빨리 좀 눈치를 채셔야 돼요. 자, 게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엄지가 개입니다. 뭐라고요? 개. 엄지가 개. 그 다음 두 번째 손가락이 고양이. 뭐라고요? 고양이. 세 번째 손가락이 여우. 여우. 네 번째 손가락이 쥐. 쥐. 자, 첫 번째가 개, 고양이, 여우, 쥐. 외우셨어요? 잘 보세요. 저 따라서 고정관념 벗어나자. 뭐라고요? 이게 뭐예요? 네, 잘 보세요. 고정관념 벗어나세요. 보이는 걸 보고 보지 마시고 보이지 않는 걸 봐보세요. 자, 이게 뭐예요?
예. 자, 개, 고양이, 여우, 지름 하는 겁니다. 이게 뭐지?
고양이,
아, 지금도 지금 게임에 말려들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이걸 보지 마세요. 기왕이면 보이지 않는 걸 보려면 어떻게 해요? 눈을 감아보세요. 눈을, 눈을 감으면 보입니다. 이게 뭐지?
쥐,
아, 지금 보는 사람은 지금 또 틀립니다. 이게 뭐요?
여우,
아, 이게 뭐게?
개, 네.
아, 보인가요? 이제 박수 세 번 시작! 제가 뭐, 뭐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 이, 처음에는 손으로 이야기했지만 지금 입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네. 우리 가만히 보면 지금까지 이 세상 살면서 사람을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는 사람이 많아요. 표정만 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 외면을 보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 사람의 마음을 읽을지 모르는 사람 정말 많은 거예요. 오늘부터 그 사람의 표정을 보고 외면을 보고 평가하지 마시고 그 사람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게 웃음의 기법이에요. 자, 그래서 어른들이 뭡니까? 우, 웃기 전에 판단하고 웃는 이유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부터 판단하지 말고 잘 웃으려면 또 한번 저 따라서, 자, 잘 웃으려면 오버하자. 뭐라고요? 오버하자. 두 번째, 무너지자. 무너지자. 자, 아이처럼 웃자. 뭐라고요? 아이처럼. 이 세 가지를 가지면서 저희들이 같이 한번 뭔가 또 하나 제가 또 여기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어떤 회사가 신규 직원, 이 신규 직원 한 명 때문에 뭡니까? 대박을 터뜨려요. 대박을. 어떤 걸로요? 인사법 하나로. 이 인사법 하나 때문에 뭡니까? 그 회사는 엄청난 돈을 벌어갑니다. 자, 보세요. 기존 직원들의 인사법은 이겁니다. 자, 어디 영업사, 영업, 영업사원 쪽에 가보니까 어때요? 고객이 오면, 오면 어떻게 해요? 자, 고객님 어서 오세요 하면서 인사 한번 해보실래요? 시작! 고객님 어서 오세요. 그러면 고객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근데 신규 직원은 고객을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고객을 보면서 어떻게? 고객을, 고객을 보고 싶어가지고 고개를 이렇게 들은 거야. 자, 고개를 들으니까 빰 맞아, 안 맞아? 빰 맞잖아요. 이게 빰을 안 맞으려면 어떻게 했을까? 아, 기울였어. 그래도 빰 때리죠. 웃으면 또 비웃는 때린 거예요. 자, 이 고개를 올리면서 뭡니까? 동작을 하나 했어, 동작. 무슨 동작? 그렇죠. 손동작. 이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해보세요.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이게 지금, 이게 안 돌아가면 치매, 치매. 아, 선생님, 치매, 치매. 왜 안 돌아가? 어, 올려 해보세요. 자, 이러면서 고객님 어서오세요. 시작. 고객님 어서오세요. 자, 고객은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좋아하는데 기존 직원은요, 변화하기 싫어해요. 그래서 그분과 이렇게 핸들링 인사법은 이 신규 직원을 왕따 시키는 거야.
근데 신규 직원 어때요? 고객이 좋아하니까 자기 혼자 있을 때는 항상 인사를 이렇게 핸들링 인사법을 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고객이 좋아하는 거야. 근데 하필이면 그 회사 대표이사가 지나가고 있는데 신규 직원이라 대표이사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고객이 잘 알고 고객님 어서 오세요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기존 직원들 어떻게 해? 너 이제 잘렸다. 너 이제 잘렸다. 시킨 대로 안 했다고 잘렸다 이 말이야 이제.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날 대표이사가 부르는 거예요. 신규 직원을. 대표이사가 뭐라 하겠을까요? 너 그 핸들링 인사법으로 어디서 창안했냐. 참 멋있다. 전 직원들한테 이 핸들링 인사법을 전파시키라 했어요. 기존 직원들은 화가 나 안 나? 화가 나. 이렇게 인사하는 것도 쪽팔려 죽겠는데 이게 뭔 짓이야. 이게 뭔 짓이야. 저 따라서 변화는 아픔이다. 변화는 고통이다. 이 변화, 이게 변화가 고통이고 아픔입니까? 우리가 보면 이 조그만 변화에 정말 뭡니까? 인색합니다. 전에 계신 분요, 몇 분이 지금 고개를 계속 끄덕거리는데 왜 끄덕거리죠? 왜 고개를 끄덕거리죠? 저는 이렇게 고개를 끄덕거리는 사람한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고개를 끄덕이는 것도 변화의 시작이다. 뭐라고요? 변화의 시작이다. 그래서 저는 고개만 끄덕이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근데 그 사람 말에, 그 강사의 말에 전적 공감을 해, 공감을. 그럼 어떻게 해요? 고개만 끄덕인 게 아니라 거기에 또 하나 또 더 붙입니다. 아, 뭐라고요? 아, 이러면 감동받아요. 감동받아. 집에서 얘들한테 혹시 얘들 말이 혹시라도 뭡니까 빗나갔더라도 잘못 이야기하더라도 뭡니까? 부모가 아, 그러면 얘기는요, 기분이 좋아가지고 나중에 뭡니까? 자기도 모르는 이 상상력, 창의력이 나옵니다. 동감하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부터 제발 뭡니까? 기왕이면 항상 인사를 하더라도 좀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인사해주자. 이걸 어디에서 하냐? 집에 가서 꼭 하시라고. 집에 딱 들어가면 어, 여보 나왔어 그러지 말고 자기야 나왔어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좀 해요. 자, 제가 자기의 자기. 자, 자기한테 인사하는 거예요. 자기야 나왔어. 시작. 자기야 나왔어. 그럼 신랑이 뭐라 할까? 미쳤냐 그러죠. 잘 보세요. 왜 미쳤냐 할까요? 안 하던 짓을 했기 때문에 미쳤냐고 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부터요, 안 하던 짓을 하면 성공한다, 안 성공한다? 성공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안 하던 짓을 해야 돼요. 우리 한국 사람들 보면요, 도전의식이 없어요. 모험정신이 없어요. 그럼 뭡니까? 그냥 직장 생활만 이렇게 허덕이다 사니까 뭡니까? 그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정말 뭔가 안 하던 짓을 하는 것이 정말 멋진 것이다. 감기약 먹냐고요. 뭡니까? 그때 진통을 낮춰주려고 그래요. 여러분요, 유리창에 파리가 붙었어. 그 파리를 돌로 잡았어요. 뭐가 깨져요? 유리창이 깨집니다, 여러분요. 무서운 거거든요. 자, 보세요. 옛날 엄마들은요, 집에서 얘기를 하세요. 병원에서 얘기를 하세요. 집에서 얘기를 해도 아무 하자 없었어. 아무 하자 없었어. 근데 요즘은요, 병원 안 가면 다 힘들어합니다. 그게 무슨 말, 내 몸 안에 있는, 정말 내 안에 있는 뭡니까? 이 면역을 하늘이 주는 이 면역을 우리는 만들어가지 못하는 참 안타까운 현실이 있더라. 그래서 웃음의 그 멋진 것을 우리는 꼭 알고 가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다이돌핀은 뭐 언제 나오냐? 이게 뭐냐면 암 치유까지, 암 치유까지요. 저도 뭡니까? 웃음 치료를 해가지고 이 우울증 치료를 저도 한 거예요, 저를. 자, 그러면 엔돌핀의 삼천 배 이상 나온 이 다이돌핀이 도대체 뭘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네. 궁금하죠? 이게 뭐냐면 웃음보가 터졌을 때 이게 나와요. 웃음보가 터졌을 때요. 자, 한번 웃음보 터져봐, 시작. <laughs> 아, 해봐. 나도 쪽팔려. 씨. 강사도 얼마나 쪽팔린 줄 알아? 쪽팔리면 순간입니다. 그 용기는 영원해요. 여러분요, 한번 쪽팔려 보고 뭔가 인생 멋지게 살자고 한번 웃어봐. <laughs> 자, 많이 웃으면 뭐가 나와? 뭐가 나와? 뭐가 나와요? 눈물이 나와요. 이 눈물이 다이돌핀입니다. 여러분, 올림픽 때 그 금메달 따신 분들이 그 기분 좋은 날 왜 웁니까? 왜 울고 웃고 그럽니까? 기뻐서 내 지금까지 그 역경을 이기고 금메달 딴 거에 대한 얼마나 벅찬 그 눈물을 흘리냔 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울어야 삽니다. 뭐라고요? 울어야 삽니다. 울어야 뭡니까? 진정한 아름다운 웃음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내 몸 안에 겉으로 웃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몸 안에 뭡니까? 아픔, 상처 이걸 빼낼 때 정말 아름다운 웃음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고통을 안지 말고 다 밖으로 빼내자고. 아시겠죠? 네. 훌훌 털어버리는 거예요. 네. 오늘 꼭 해주시고. 자, 두 번째 뭐냐면 사랑했을 때 나와요. 사랑했을 때. 남녀 간의 사랑, 이웃 간의 사랑, 가족 간의 사랑, 특히 직장 간의 사랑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사랑 중에, 네 가지 사랑 중에서 어디서 무슨 사랑이 제일 좋을까요? 실은 직장 간의 사랑이 무서운 거예요. 왜? 우리가 집에 있는 것보다도 직장에 있는 시간이 더 많이 있죠. 근데 봐보세요. 자, 좌우로 봐보세요. 좌우로. 마음에 드는 사람 있나? 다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보는 사람마다 다 고통이야, 이게. 사랑이 없어, 사랑이. 그래서 오늘부터 직장 간 사랑은 웃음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집에 가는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부터 내 애인이 마음에 안 든다. 내 신랑이 마음에 안 든다. 딱 껴안아봐요. 자, 껴안아봐. 자, 자기 애인 껴안아봐. 딱 마음에 안 들면 딱 돌리세요, 돌려. 돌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딱 생각하면서, 자, 느낌을 좀 만족을 해봐, 진짜. <laughs> 시작. <laughs> 제가 이런, 예, 이런 무식한 제가 연습을 한지 아십니까? 인생은 연극이다. 뭐라고요? 인생은 연극. 어차피 인생 연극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결혼했을 때는 좋아서 하는 거야. 사랑해서 했어요. 나이가 먹으면서 어른이 되면서 뭡니까? 정기 안 오는 건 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처음에 직장 다닐 때도 얼마나 좋았습니까? 십 년, 이십 년 지나니까 직장이 재미가 없는 거야. 왜 그럴까요? 연극을 못하니까 그래요. 그래서 오늘부터 연극을 잘하자. 뭐라고요? 연극을 잘하자. 정말 연극을 잘하면 좋겠습니다. 저도 실은 제가 이 귀가 안 들리면서 청각장애를 앓으면서 말을 더듬으면서 주변에 친구들이 없어요. 동료들이 없어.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혈연, 지연, 학연이 없기 때문에 저는 갈 곳이 없었어. 근데 공무원을 하니까 어때요? 민원인들이 찾아옵니다. 저는 그 민원, 민원인들하고 저는 친구가 됐어요. 그래서 민원인들하고 놀면서 이렇게 저의 또 부족한 부분들을 민원인들하고 같이 놀면서 살았던 내 모습이 엊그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그렇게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뭐가 필요하다? 웃음이 필요하다고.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다. 뭐라고요? 웃음은 성공의 지름길이다. 네. 그래서 여러분요, 웃음이 가져다 보약을 정말 멋지게 살아가서 말합니다. 제가 오늘 고객을 사로잡는 웃음 기술. 첫 번째 뭐라고요? 크게 웃자. 두 번째, 길게 웃자. 세 번째, 춤을 추면서 웃자. 네 번째, 항문을 조이고 웃자. 다섯 번째, 단전한 웃음 웃자. 꼭 이거를 다섯 가지를 이렇게 혼합해서 꼭 사용하시면 여러분의 집안에, 여러분의 뭡니까? 직장에 멋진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laughs> 합니다. <laughs>